이번 시간에는 말 실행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마비 말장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말 운동장애의 다른 형태인 말 실행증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실행증의 정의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뇌 기능 장애로 인해서 말을 할 때 사용되는 여러 가지 혹은 특정 말 집행기관의 말 동작이나 말 동작이 순차적으로 진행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말 실행증이라고 합니다. 즉, 뇌 손상이 있고 그리고 나서 말을 하는 데 있어서 말 동작의 순서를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말 실행증, 즉 프로그래밍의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마비 말장애는 근육의 약화나 경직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거다. 그래서 말 명료도가 떨어진다고 했다면 말 실행증은 AOS라고 우리가 보자. Apraxia of Speech. 이것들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프로그래밍의 문제다. 프로그래밍의 문제. 즉, 제가 가장 많이 해죠. 가방 이걸 할 때 이 음소가 순서가 이제 기역, 아, 비읍, 아, 이응 이 순서를 우리가 기억하고 프로그래밍을 해서 음소를 lexeme에서 뽑아서 이걸 만드는데, 여기서 기역, 아, 비읍, 아, 이응으로 순서를 해야 되는데 비읍, 아, 기역, 아, 이응으로 바강 이렇게 바뀌어 버리는 거죠. 이거는 마비 근육의 문제나 감각의 문제가 아니라 프로그래밍 순서의 문제로 인해서 이런 형태가 나타나는데 이것을 말실행증이라고 합니다. 말을 산출하는 데 있어서 사용되는 근육의 마비가 있거나 약해서 생기는 말 집행상의 문제가 아니라 는 것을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말 운동장애를 우리가 말 운동장애를 두 가지로 나눈다 그랬어요. 마비 말장애 그리고 실행증 이렇게 나눈다고 했는데, 이게 근육마비다, 뭐 약화됐다 이러면 마비 말장애, 프로그래밍의 문제다, 말실행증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감각장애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는 아니다 라는 걸 한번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뭐 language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죠? Language는 정상이다 라고 우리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실행증의 원인은 이제 혈관성 질환, 즉 대표적으로 이제 뇌졸중이다. 그죠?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에 영향을 주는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말실행증의 원인을 찾을 때 가장 대표적인 게 여기 보면 브로카 영역을 비롯한 하전두위랑 보충 운동 영역, 뭐 측두전두, 앞첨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그냥 이렇게 딱 집어서 이야기는 하기는 힘들지만 우리가 이야기할 때는 언어 우성방구에 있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언어 우성방구, 즉 좌뇌에 있는 거죠. 좌뇌의 브로카 영역이나 어휘집이 있는 곳에 우리가 손상을 받았을 때 말 프로그래밍에 문제가 있는 말 실행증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퇴행성 질환인데요. 대표적으로 전두 측두 치매, 다발성 경화증 이런 것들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고요. 외상성 뇌손상에 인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외상성 뇌손상은 우리가 아직까지 이야기 안 했는데 이야기를 하면 TBI죠. TBI, 외부의 큰 충격에 의해서 대뇌 타박상을 입거나 아니면 관통상을 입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것, 종양 이런 것들이 의해서 말실행증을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 특성을 보는데 조음 오류입니다. 조음 오류. 대치가 가장 흔한 오류이고요. 대치라는 게 이름이 자리가 바뀌는 거예요. 그죠? 지금 가방이 바강으로 바뀌듯이 이런 거. 치환, 탈락, 왜곡, 첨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음 오류가 모음 오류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조음 방법보다 조음 위치보다 방법. 그러니까 자음의 위치 종류의 초성에서 많이 발생한다. 요거를 조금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초성에서 일어나서 우리가 나중에 우리가 이야기했던 말 특성 중에 하나가 groping이라는 게 있는데, groping이 뭐죠? 머뭇거림이죠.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 모색행동, 우리가 정확하게 모색행동 이제 찾는 거죠. 항상 제가 틀리는 걸 아니까 기억을 찾아가는 거죠. 제가 자꾸 비읍으로 시작하니까 기억을 찾아가는 현상을 보여줍니다. 모음 오류는 대치 오류가 빈번하다. 바꾸는 거예요. 그죠? 이중 모음을 단모음으로 발음한다든지 무성음을 육성음으로 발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선행 오류라는 게 있는데, 선행 오류라는 게 뭐냐면 뒤에 것 때문에 뒤에 오는 음소를 영향을 받아서 앞에 게 바뀌는 거예요. 예, 그죠? 그리고 보속 오류가 있는데 앞에 음소 때문에 뒤에 음소가 그걸 앞에 것과 비슷한 거. 보속증 여러분들 들어보셨나요? 제가 이제 가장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가방을 보여줬어요. 이제 환자한테. 그 다음 이제 다른 거 연필을 보여줘도 가방. 그 다음 다른 걸 보여줬는데 가방. 하나에 묶여서 그 다음 걸로 넘어가지 못할 때 우리는 그것을 보속증이라고 하는데, 말실행증에서 보속 오류라 함은 앞쪽에서 이제 나온 단어를 뒤에서 영향을 받는 거, 이런 것을 우리가 이해합니다. 그 다음 치환 오류가 있는데 목표 음소나 목표 어절의 자리가 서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선행적 오류가 제일 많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보속 오류나 치환 오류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말실행증에서 대표적인 특징을 잡아라 이러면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게 비일관성입니다. 비일관성. 그러니까 마비말장애와 말실행증을 비교하면 마비말장애는 근육 문제 때문에 항상 틀린 것이 틀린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갖다 일관된 오류라 보고, 말실행증은 주로 이제 비일관적이다. 왜? 프로그래밍이 계속 바뀌니까. 그죠? 계속 바뀌어도 또 틀리고 또 바꿔도 또 틀리고. 그러니까 말을 할 때마다 서로 다른 오류를 보이는 거죠. 같은 단어라도. 그것을 비일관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마비 말장애도 거의 비일관적이에요. 근데 우리가 마비 말장애와 말실행증을 비교했을 때 마비 말장애는 좀 일관적이고 말실행증은 비일관적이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변이적이고 오류가 일관적이지 못하고 산출할 때마다 바뀌게 되는 특색을 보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호루라기라는 것을 산출시키면 여러 번 산출할 때마다 다 틀린 거죠. 호루라기, 호루리기, 호라라기 뭐 이렇게 해서 계속 틀려요. 그래서 계속 돼요. 뭐 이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가수정이라 그러죠. 잠깐 자가수정, 이것도 용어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호루라기, 호루리기, 호루라기 뭐 이런 것을 계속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말실행증 환자들은 자기가 말한 것을 듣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르니케 영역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내가 틀렸네, 수정해야지 하고 다시 한번 자가수정, 스스로 틀린 거를 바꾸는 거죠. 근데 또 틀려요. 뭐 계속 틀려. 왜? 프로그래밍에 문제가 있으니까 프로그램 할 때마다 오류가 나는 거죠. 아, 밑에 바로 나오는군요. 자가수정이. 목표의 전체 혹은 일부 음절의 반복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합니다. 여러 번 반복하며 비일관적으로 산출하는데, 근데 계속 자기가 틀리면서도 계속 수정을 합니다. 그걸 우리는 자가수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용어들은 이제 조금 기억, 비일관적이다, 자가수정이 있다. 자가수정의 최종 산물은 반드시 정반응은 아니더라라는 걸 기억해 두시고요. 이제 명제말의 어려움을 보입니다. 그래서 자동말보다 명제말의 어려움을 보는데, 어려움을 나타내는 게 이건데요. 자동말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나중에 치료 기법을 이야기는 하긴 하겠지만, 이 마비 말장애 환자에게 있어서 자동말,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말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게 최종 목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수의적으로 내가 인위적으로 말을 하려고 할 때 이걸 명제말이라고 하죠. 어떤 것을 설명할 때 그 내용을 명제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자동말 되었을 때 프로그래밍이 어려움이 없죠. 이 말은 프로그래밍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어려움을 보입니다. 인사말, 주기도문, 노래, 숫자 외기, 요율 외기 이런 것은 저희가 평생 써오던 거라서 자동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프로그래밍이 필요했기 때문에 말할 때 오류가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명제말, 주말에 뭐 하셨어요? 이러면 여기다 주말에 한 일을 설명해야 돼요. 그럼 내가 명제말을 해야 되는데, 수의적인 말을 해야 되는데 그때 프로그래밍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류를 많이 보이더라. 자극의 길이를 보면은 자극의 길이가 길어질수록 오류율이 증가하더라라는 거죠. 이 말은 무엇이냐면 짧은 단어, 한두 어절의 단어는 가능하죠. 어절이라고 하면 음절의 단어들은 쉽게 발화할 수 있지만, 프로그래밍 할 수 있지만 이게 뭐 4, 5 음절씩 넘어가기 시작하면 우리가 어렵더라. 그래서 검사할 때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방, 할머니 방문 이렇게 한 음절씩 늘려가면 처음에는 잘하다가 뒤쪽으로 갈수록 오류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극의 길이가 길어지면은 프로그래밍 해야 하는 양도 늘고 오류도 증가하게 됩니다. 운율을 한번 살펴보면 운율은 잘 할까요? 아니죠. 왜 그래요? 자꾸 틀리니까. 그러면 말을 떠듬떠듬 하게 되겠죠. 발화 시 말 속도가 부분적으로 느려집니다. 왜? 프로그램이 어려워질 것 같으면 속도를 늦추겠죠. 틀릴 것 같으면 속도를, 틀리면 다시 해야 되니까. 음소 길이가 과도하게 늘어나는 현상을 보이는 건 내가, 그죠? 말 실행증을 범할까봐 늘리는 거죠. 음절 간의 간격이 불규칙적이에요. 어떤 때는 느리다가 어떤 때는 빠르고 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 그리고 오류를 피하기 위해서 투쟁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건 말더듬의 행동이죠. 뭐 무릎을 치거나, 그죠? 볼을 꼬집거나 행동 좀 심한가요? 뭐 그런 식으로 투쟁 행동도 보일 수도 있다. 그래서 말 운율이 자연스럽지가 않다. 말 실행증. 그 다음 모색 행동이 나왔습니다. groping이 나왔습니다. 이 용어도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구강 주변의 조음기의 모색 행동, 입술이 실룩실룩한 거죠. 가방을 바강이라고 말할 것 같으니까 내가 처음 시작할 때 어떡하죠? 혼자 시작하는 거죠. 소리를 내진 않겠지만 속으로 그 모양을, 감각을 느끼기 위해서 입을 오물오물오물 하죠. 이거를 갖다가 우리는 groping, 모색형 행동이라고 합니다. 이게 말실행증의 대표적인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모색 행동. 입술이나 혀를 끊임없이 움직여서 조음기 모양을 내가 말하고자 하는 첫 음절의 첫 음소, 그러니까 자음을 만드는 것입니다. 좋은 방법이나 좋은 위치를 탐색한다고 해서 우리가 모색 행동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신체마비, 좌뇌 운동 피질의 손상으로 인해서 우측에 약간의 마비가 있겠죠. 편마비나 편약화가 나타납니다. 지금 조금 전에 저희가 이 원인을 설명할 때 어디더라 그랬죠?
언어 우성 방구, 특히 좌뇌의 어디 가죠? 전두엽 하측 부분, 브로카 주변 영역, 그리고 두정엽과 측두엽의 경계선에 있는 뭐 그 어휘집이 있는 곳, 그죠? Angular gyrus나 뭐 그쪽 supramarginal gyrus 그쪽 주위에 손상이 있을 때 말 실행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철자 장애가 있을 수 있다. 우리가 무엇인가 쓰고자 할 때 속말로 하죠. 근데 내가 말이 안 따라줘. 지금 내가 말하면서 쓰고 싶은데, 이게 아니야. 이 말이 안 되면 어떡하죠? 안 되죠. 우리가 쓰기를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내가 말하면서 쓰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쓰지. 말없이 안녕하세요 쓰지 않는. 속으로 이야기하면 속으로. 내가 subvocal이라고 하죠. 이제 소리를 안 내면서 소리를 말을 하면서 쓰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문제가 있다 보니까 쓰기에서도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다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할 거는 이제 동반장애입니다. 동반장애. 실행증에 보면 구강실행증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저희가 뭘 이야기했죠? 말실행증. 그러니까 말 소리를 만드는데 문제가 프로그래밍이 있는 걸 갖다가 우리는 말실행증. 이거 외에 우리가 말하는 것 말고 입으로 아니면 구강으로 아니면 얼굴로 할 수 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것 같다. 다른 말로 구강실행증. 입을 오므리던가, 그죠? 혀를 내밀어 봐라, 휘파람을 불어봐라, 이런 명령을 받았을 때 내가 못해요. 그러면 그걸 말실행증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뭐 예를 들어서 기분이 좋아서 자기 스스로 휘파람을 불어. 가능해요. 이건 왜? 자동적이니까. 근데 내가 명령적으로 자, 오늘 여기서 검사를 할 거니까 휘파람을 한번 불어볼까요? 이러면 못해요. 그걸 갖다가 수의적으로 하려고 하니까 안 돼요. 근데 혀 내밀기가 잘 안 돼요. 근데 아이스크림 먹으면 어떡하죠? 혀를 내밀어서 핥아 먹어요. 자동적으로는 잘 돼요. 근데 내가 의식적으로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면 안 된다. 입술 오므리기도 마찬가지예요. 뽀뽀할 때는 괜찮아요. 근데 자, 입술 뽀뽀하듯이 입술을 오므려 보세요 이러면 안 돼요. 뭐 가글링 같은 경우도, 그죠? 뭐 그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이런 것을 구강실행증, 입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런 행동들이 자동적으로 되지만 명령을 받아서 수의적으로 인위적으로 하려고 할 때 잘 안 되는 것을 우리는 구강실행증이라고 부릅니다. 입술이나 혀 등의 구강 구조를 사용하여 동작을 수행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것, 프로그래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이것을 우리는 구강실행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얘기는 안면실행증인데 얼굴 표정이죠. 눈을 감아보세요. 이마를 찡그려 보세요. 주름살을 만들어 보라는 거죠. 볼을 부풀려 보세요. 이런 것을 시켰을 때 못한다. 얼굴의 안면을 움직이는 걸 못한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안면실행증, 구강을 포함한 얼굴의 부분 동작을 명령을 받았을 때 못해요. 근데 스스로 할 땐 잘해요. 뭐 어떤 것을 생각하다 기분이 나빠서 얼굴을 찡그린다? 이마를 잘 찡그릴 수 있을 거예요.
뭐 볼 부풀리기나 눈 감기도 마찬가지야. 자기가 의식하지 않고 무엇을 할 땐 잘 하지만 잘 못할 때 우리는 실행증이라고 부른다. 그 다음 나온 게 사지실행증. 사지라는 게 뭐죠? 팔다리입니다. 그죠? 팔다리가 제대로 안 될 때 우리는 이것을 사지실행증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동반되는 장애로는 발성실행증 있습니다. 후두실행증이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하는데요. 스스로 약간의 소리를 낼 수 있으나 소리를 만들도록 요구하면 전혀 못하는 겁니다. 자, 아 한번 해보실까요? 안 돼요. 내가 아를 만들죠. 그걸 우리는 발성을 못하니까 발성실행증. 그 인위적으로 하려고 할 때 못하는 걸 우리는 발성실행증. 근데 이거를 할 때 뭐 가글링 해보세요 하면 뭐 이렇게 아 소리를 낼 수 있어요. 근데 자연스럽게는 되는데 인위적으로 할 때 안 될 때 우리는 그것을 실행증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구강실행증과 동반되어 나타날 가능성이 크고요. 일시적으로 한 2주 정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지속되면은 실구어증, 전반실어증, 심리적 함구증 뭐 이런 것이 함구증 나왔습니다. 그죠? 병소는 좌뇌, 중대뇌동맥 많이 듣던 거죠. 실어증 하면 중대뇌동맥의 손상을 봅니다. 그죠? 언어와 관련된 대뇌 겉질을 대부분 혈류를 공급하는 게 중대뇌동맥입니다. 그죠? 그 다음 실어증 나왔습니다. 실어증은 비유창성 실어증과 종종 동반된다. 비유창성 실어증 하면 우리가 대표적인 게 브로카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말 실행증이 나타나는 게 이쪽 브로카 주변 영역과 두정엽과 측두엽의 경계의 지역, 여기 marginal gyrus, supramarginal gyrus, angular gyrus, 이렇게 angular gyrus는 이렇게 생겼네요. 이런데 손상을 입었을 때 말 실행증이 많이 나타나더라라는 걸 우리가 이야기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또 한번 동반장애를 다른 걸 보면 실어증과 실행증이 어떻게 나든가, 어떻게 구별할 건가 라는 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소착어에 대한 건데요. 실어증은 음소, 음절, 단어, 어절 등에 대해서 대치, 첨가하거나 그 다음에 의미착어의 형태로 많이 의미가 바뀌는 거죠. 보면 예를 보면 창밖에 부슬부슬 비가 온다, 이걸 갖다가 뭘로 바꾼다고요? 내린다, 의미착어예요. 그죠? 다 비슷한데 여기 보면 이렇게 온다와 내린다 의미차가 바뀌는 것을 우리는 실어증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착어증, 의미착어증.
근데 실행증에서는 비교적 예측 가능한 음소 착어를 말합니다. 왜? 프로그래밍의 문제니까 같은 단어 내에 있는 음소끼리 많이 바뀌어요. 그죠? 그래서 왜곡과 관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예를 들어서 창밖에 비가 부슬부슬 온다 이러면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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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뭐 왜 그러냐? 왜 이래요? 제일 처음에? 그렇죠. 프로그래밍의 문제죠. 지금 창을 갖다가 하는데 미음이 이음으로 바뀌어요. 참, 소, 박, 왜 이렇게 어려운 건가요? 이러면서 처음 시작이 어려운 거죠. 예, 이런 현상으로 실행증을 나타낼 수가 있다. 음소 착어를 위주로 나타난다면 실행증, 말실행증은, 실어증은 의미 착어로 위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 다음 동반되어서 나타나는 게 마비 말장애예요. 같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죠. 이 뭐 실어증, 마비 말장애, 말실행증 대부분 다 뇌손상으로 인해서 발생해요. 특히 뇌졸중, 외상성 뇌손상, 종양 뭐 이런 거의 다 특성이 비슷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같이 장애를 갖고 있어요. 우리가 순수하게 뭐 실어증만 있을 거야, 뭐 마비 말장애만 있을 거야, 혹은 말실행증만, 이걸 기대하기는 힘들어요. 실제 임상 현장에서 만나보면 마비 말장애 환자가 대부분 다 실어증도 갖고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겹치는 거 여러 개를 한꺼번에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마비 말장애 이제 같이 가질 수 있는데, 말실행증을 유발하는 뭐죠? 중추신경계의 손상이 마비 말장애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뇌의 편측 병변, 그죠? 좌뇌 손상이죠. 우리가 말실행증은 좌뇌 특히 운동 부분이 손상받아요. 브로카 주변 영역. 그러면은 우측에 편마비가 올 수 있겠죠. 편측 상부 운동신경원의 손상으로서 편측 그러면은 이제 경미한 이완, 아니다, 경직이나 근육 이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뇌 양측에 다 손상을 받았다면 강직형, 경직형 마비, 근육이 뻣뻣하게 굳어 있는 상황이 되겠죠. 뭐 이런 것들과 함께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평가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이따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 마비 말장애에 대해서 이제 특성에 대해서 이제 말실행증의 특성에 대해서 계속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장 기본적인 게 뭐였죠? 예. 손상 부위, 위치 하니까 뭐 저희가 좌뇌의 특정 부위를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언어 우성방구의 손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이로 인해서 말 특성은 어떠냐 하면은 그죠? 뭐가 있었죠? 모색 행동이 많이 나타납니다. 모색 행동.
또 뭐가 있었죠? 기억나시나요? <laughs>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넘어갈게요. 나중에 우리가 평가하면 또 이 말 특성 갖고 구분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어떤 것으로 구분되어지는지, 어떻게 평가해서 어느 정도인지 이야기할 때, 그리고 치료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계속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가까지 우리가 진행을 할까요? 수업을. 평가를 보면은 개별 또는 연속적인 비구어 구강 운동을 산출하도록 합니다. 구강 안면 실행증에 대한 민감한 검사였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평가 도구를 보면은 처음에는 인터뷰부터 들어가죠. 인터뷰하고 나면 인터뷰 하는 동안 또 이제 말 실행증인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주로 뭘 묻죠? 이름, 주소, 직업, 어떤 일 때문에 왔는지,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 환자들이 대답하는 동안 우리가 자연스러운 말을 할 때 어떤 인지 보고, 그 다음에 안면 운동을 시켜봅니다. 그죠? 그런 게 문제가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말을 시켜보고, 뭐 말도 쉬운 것부터 어려운 거, DDK도 시키죠. 우리가 DDK 뭐 이런 것도 시켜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별 또는 연속적인 말 산출을 시켜본다. 우리가 단어, 음절, 문장 뭐 이런 식으로 쭉 늘려가면서 단어의 길이가, 말 특성이 어떻죠? 짧은 거는 가능하지만 점점 점점 말의 길이가 길어지면 어떡하죠? 복잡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말 오류를 보이기 시작한다. 말 실행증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그죠? 그 이유는 뭐죠? 프로그래밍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음운 복잡성이 점점 높아지는 단어를 산출한다. 복잡성이 높아지면 어떠죠? 오류를 보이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환자를 볼 때 쉬운 것만 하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만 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말 실행증이라고 구분해 놓으려면 쉬운 건 잘하는데 어려운 건 못하더라. 프로그래밍이 쉬운 건 잘하는데 프로그래밍이 어려운 건 못하더라. 근육마비는 없더라. 뭐 이런 것도 우리가 테스트 해야 돼요. 그죠? language의 문제도 없더라. 이런 것도 검사해내야 돼요. 그죠? 음운적으로 복잡한 구나 문장 산출까지 늘어납니다. 그죠? 음절, 그죠? 단어, 문장, 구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복잡성이 증가하도록 우리가 평가를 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나중에 우리가 교재를 쓰고 있는 책의 중간에 보면 평가 파트에 이제 평가지가 있습니다. 한 4페이지 정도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것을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마비 말장애 평가에 어떤 것들이 소속되어 있는지 우리가 쉽게 판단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한 팀이 이제 그걸 해보는 거죠. 이제 피험자와 환자가 돼서 직접 평가해보고 그것을 공유하면은 여러분들이 아, 마비 말장애는 이렇게 평가하겠구나 라는 걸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오늘은 이제 평가까지, 이제 평가에 이제 어떻게 하는지까지 이야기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평가와 그 다음에 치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